안녕하세요, 제이예요. 오늘은 제가 쇼핑한 겨울 아이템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할인 정보도 있으니 끝까지 꼭 영상 지켜봐 주세요. 더로우 누벅백입니다. 제품명은 로미백이고요. 소재는 누벅으로 되어 있어요. 브라운 컬러의 누벅 소재가 겨울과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나요? 익스트림캐시미어 브랜드의 니트 셋업입니다. 익스트림 캐시미어는 요즘 제가 정말 애정하는 브랜드인데요. 캐시미어 브랜드답게 소재가 정말 좋고요. 여유로운 핏이 딱 제 스타일이에요. 보테가 베네타의 스냅 앵클 부츠입니다. 뽀글뽀글한 크림 컬러의 양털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뽀얀 양털 부츠가 예전부터 갖고 싶었는데요. 이건 보자마자 안 살 수가 없었어요. 가격도 너무 좋았거든요. 이제 착용해 볼게요. 제가 익스트림캐시미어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여유로운 핏인데요. 넉넉한 기장과 이 여유로운 흐르는 핏을 가진 팬츠는 정말 찾기 쉽지 않거든요. 더로우 로미백입니다. 더로우에서 브라운 누벅백을 꼭 구매하고 싶었는데요. 아무래도 누벅 소재가 관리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큰 가방보다는 작은 가방을 선택했고요. 더로우 룩북에서는 이 가방을 스트랩을 매듭지어서 숄더로 맸더라고요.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 것 같아요. 보테가베네타 양털 부츠예요. 최근에 여주 아울렛에서 득템했어요. 아울렛가에 추가 세일까지 하니까 가격이 너무 좋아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. 백화점 매장가 대비 한 백만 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한 것 같아요. 사이즈는 여유롭게 나와서 제가 신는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다운해서 구매했어요.
익스트림 캐시미어의 니트 셋업이에요. 유니섹스 디자인으로 one size예요. 팬츠 기장이 엄청 여유로운데요. 니트 팬츠라 수선이 어려울 것 같지만 그냥 가위로 집에서 자르면 됩니다. 니트라 올이 풀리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괜찮더라고요. 익스트림 캐시미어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시작한 브랜드고요. 모두에게 잘 맞고 오래 입을 수 있는 캐시미어 스웨터를 만들겠다는 목표로 세워졌대요. 오래 입을 수 있는 캐시미어 니트를 지향해서 그런지 니트짬이 참 견고하고 촘촘해요. 별도의 로고는 없고요. 이 소매에 있는 자수가 이 브랜드의 상징 같아요. 귀엽죠? 솔직히 매장가는 좀 가격이 있는데요. 팬츠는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 때 에스에스에프샵에서 칠십 퍼센트 할인가에 득템했어요. 캐시미어 니트 좋아하시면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번 영상은 제가 좋아하는 더로우, 익스트림 캐시미어, 보테가베네타의 겨울 아이템을 보여드렸는데요. 저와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에게 공유하고 싶었어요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려요.